사랑하는 우리 딸, 우리 아들, 엄마야. 엄마 뱃속에 네가 있다는 걸 알았을 때 엄마와 아빠는 온 세상을 다 가진 것 마냥 행복하고 설레었어. 너는 참 특별하고 소중한 존재야. 너로 인해 온 가족이 기뻐하고 행복했으니까. 너를 낳는 고통은 컸지만 태어난 너를 보니 그 고통을 모두 잊을 만큼 놀랍고 행복했단다. 네가 처음 뒤집기를 한 날 엄마랑 아빠는 네가 천재인 줄 알았어. 네가 처음 걷던 날 엄마랑 아빠는 너무 기뻐 울었단다. 이런 천사 같은 네가 엄마 아빠에게 찾아왔다는 것만으로도 그저 감사하기만 했단다. 네가 처음 학교에 입학하던 날 책가방을 메고 교실에 들어가는 모습, 네가 처음 하는 모든 것들을 엄마랑 아빠는 단 한순간도 잊을 수가 없었어. 그런데 엄마도 엄마가 처음인지라 실수도 많이 하고 하면 안 되는 말들과 행동들로 너에게 상처를 주기도 했었어. 넌 이 세상에 단 하나밖에 없는 소중한 존재인데 다른 친구들과 비교도 하고 너는 도대체 왜 그래? 하며 핀잔도 주고 때리기도 하고 안 좋은 말로 너에게 상처를 주기도 했었어. 지금 생각해보면 너에게 모든 게 미안해. 이렇게 부족한 엄마 아빠를 용서해 줄 수 있겠니? 엄마와 아빠는 널 위해 늘 기도해.
네가 건강하게 자라길, 좋은 사람이 되기를, 너에게 꿈이 생기고 그 꿈이 펼쳐지기를 말이야. 하지만 이것보다 더 중요하게 기도하는 것은 네가 예수님 믿고 하나님 자녀로 사는 것이란다. 이번 초등부 여름 캠프를 통해 너를 만드신 하나님, 너를 사랑하신 하나님을 꼭 만나기를 바래. 엄마 아빠는 부족하고 실수투성이지만 너희 하나님 아버지는 실수가 없으시고 너를 따뜻하게 안아주시며 너를 영원히 사랑하신단다. 사랑하는 우리 딸, 우리 아들, 넌 하나님이 만드신 아주 특별하고 소중한 최고의 존재야. 엄마와 아빠는 언제나 널 응원해. 그리고 사랑해. 너를 사랑하는 엄마 아빠가.